주방 세제를 안 쓰고 세탁 세제를 쓰는 이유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보다 진짜 더 깨끗해질 거예요.
살림사리.
창문틀 청소는 진짜 한 번 미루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일단 제일 먼저 물구멍이 있으신 분들은 테이프로 구멍을 막아야 되는데 저희는 물구멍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이 세제를 뜨거운 물에 풀어줘야 돼요. 원래는 세제에 그 뚜껑 같이 있는 거 알죠? 그 뚜껑을 두 번 넣어줘야 되는데 없으니까 일단 눈대중으로 넣어볼게요. 이게 뜨거운 물이거든요. 이를 요 정도? 요 정도 넣어줄게요. 주방 세제를 안 쓰고 이 세탁 세제를 쓰는 이유는 세탁 세제가 오염된 물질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제를 풀어가지고 섞어주세요. 요걸로 이제 창문 틀을 닦아주는 거예요. 풀어줬으면 그대로 창문 틀에다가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잠길 정도로 부어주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살짝 잠길 정도로 부어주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 부족해가지고 더 세제물을 풀어갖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세제물은 조금 남겨놔야 돼요. 요걸로 이제 적셔가지고 닦아줄 거라. 그래서 요런 스펀지 다이소 가면 얼마 안 하거든요. 1,000원이었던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스펀지 이렇게 묻혀가지고 잘 되도록 묻혀서 요걸로는 이제 방충망을 닦아줄 건데 이렇게 스펀지에 묻혀서 살짝 짜준 다음 이렇게 하면 돼요. 창문이 꽤 높아가지고 또 위에서 아래로. 방충망을 먼저 하는 이유는 여기 지금 저희가 세제를 부었잖아요. 여기를 불리는 동안 방충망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했으면은 그동안에 여기가 좀 불었을 거거든요. 요런 페인트 붓 있잖아요. 요 페인트 붓으로 여기 안쪽을 이렇게 살살 풀어줘야 돼요. 봐, 어때요? 지금 벌써부터 이 찌든 때들이 벗겨지는 게 보이세요? 이렇게 살살 풀어주면 아주 쉽게 찌든 때를 이렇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한데? 이게 이제 방충망 청소 스펀지도 되고 요 창틀 청소도 되거든요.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물을 아까 우리 세제 이렇게 적셔준 다음에 이제 여기 창틀을 닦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 안쪽도 꼼꼼하게. 이런 거는 불리지 않아도 쉽게 잘 닦여요.
그 다음에 이제 창틀을 했으면 이제 창문도 닦아줘야 되거든요. 창문은 이렇게 적셔가지고 물이 안 떨어질 만큼 이렇게 짜줘요. 그냥 거품 날 정도로만 닦아주면 돼요. 다 세탁 세제로 닦으면 되거든요. 옆에 이런 데도. 자, 이렇게 다 닦아줬으면은 이제 물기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물 잘 잡아주는 이 극세사 행주로 이렇게 물기가 스며들 수 있게 물이 좀 축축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물 짜주고 이런 바구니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되겠죠. 짜주고 여기 이쪽도 이렇게 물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이런 스티커 제거 스프레이 있잖아요. 여기 지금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불려주면 돼요. 그리고 요런 스크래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같은 회사 브랜드에서 파는 제품이고 5분 정도 불려줬으면은 요걸로 이제 요렇게 쓱 긁어내면 이렇게 긁어주면 자, 물기를 제거해줬으면은 요런 부직포 행주 있잖아요. 다이소 가면은 7장인가? 7장인데 1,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부직포 행주를 갖다가 물을 적셔줘가지고 물기를 짜줘서 여기를 이제 닦아줄게요. 그러면은 아까보다 진짜 더 깨끗해질 거예요. 오염된 찌꺼기 같은 거 요걸 이제 이렇게 닦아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닦아주면 엄청 깨끗해진답니다. 아까 우리 거품 칠했잖아요. 거품을 닦아내는 거예요. 이 창을 그냥 이 행주로만 닦으면 이렇게 물자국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스퀴지로 물기를 없애줘야 돼요. 가장자리를 먼저 이렇게 물기를 제거를 해주고 요 스퀴지 있죠, 요거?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싹 쓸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 밑에 여기 생기잖아요. 이렇게 닦아주고. 방충망도 아까 우리가 거품질을 했던 걸 아까 여기에 막 거뭇거뭇한 오염들이 있었는데 지금 싹 없어졌죠?
마지막으로 EM 용액 있죠? 이거를 창틀, 방충망 발라줄 거예요. 이거를 해야 하는 이유는 이제 유익한 미생물들을 퍼뜨려서 이제 나쁜 세균이 들어오는 거를 차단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용액을 요 물이랑 희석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비율은 3대1로 물이 더 많아야 돼요. 이게 냄새가 조금 독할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 발랐을 땐 새큼한 냄새가 나는데 바르고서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거를 이렇게 적셔주세요. 창문에 바르는 게 아니라 틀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밖에 있는 먼지나 미생물들이 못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 방충망도 이제 여름 때 되면 창문 많이 열어놓잖아요. 그럼 먼지나 뭐 이런 세균 같은 게 막 들어올 텐데 방충망에 이렇게 발라주면 밖에 있는 그런 세균들이 못 들어와요. 자, 이렇게 EM까지 발라주면은 청소는 끝이 난 거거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Before after가 엄청 확실하죠? 요즘 같은 추운 날에 단열 스프레이 뿌려주면 좋거든요. 찬바람이 막 우풍이나 막 이런 게 들어오다 보니까 뽁뽁이 같은 거 붙여놓잖아요. 근데 뽁뽁이 대신에 이제 뿌려 쓰는 뽁뽁이, 이런 단열 스프레이가 나와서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완전히 건조를 시키면 돼요. 그러고 나서 마른 천으로 닦아주면은 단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창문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 그냥 보실래요? 짜라라랑. 창문 청소는 시작이 귀찮지 막상 하면 진짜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했던 이 창문 청소의 순서를 보시면서 이 그대로 하면은 왜 진작에 창문 청소를 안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금방 날씨 풀리거든요. 여름 오기 전에 창문 청소를 해봅시다. <laughs>